사장님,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야, 지난 시간에는 이제 위치적인 면에서 우리가 좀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뭐 교통이라든가 뭐 업종 이런 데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이사님, 사업지 주변이 잘 돼 있고 수도권이고 이러다 보면 주변의 개발도 아주 잘 돼 있겠네요.
네. 맞은편으로가 평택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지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네, 네.
고덕 신도시.
아, 고덕신도시.
거기 삼성 들어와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네. 그리고 송탄 아이씨 앞에 한창 평택 브레인시티가 또 개발 중에 있죠.
네. 오. 네. 야, 그야말로 경부고속 산업 클러스터가 잘 형성이 된 거네요.
네.
그러면 고덕 신도시나 평택시가 가까우니까 인력 수급 측면에서 뭐 별 걱정이 없겠네요.
네, 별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동탄에서도 출근이 가능하고 소사벌도 신도시가 또 거기도 많이 입주해 있어서 인력 수급은 아무 문제가 없죠.
네, 네, 네. 음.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이사님, 제가 더 궁금한 게요. 안성 하이랜드 산업단지에 입주할 수 있는 유치 업종이 있잖아요.
네. 네.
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여기 안성 하이랜드 산업단지는 저희가 처음에 산업단지 개발 허가 받을 때 받은 업종 코드로 말씀드리면 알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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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씨 십삼.
씨 십삼이면 섬유잖아요.
네, 그리고 씨 십육.
섬유. 씨 십육이면은, 어, 목재 나무 제조잖아요.
오, 이사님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그지요? 아유, 뭐 그 정도 공부하고 나와야죠. 또 뭐 있을까요?
씨 이십이 번.
씨 이십이면은, 어, 고무 플라스틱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 이래야 잘 아시잖아요. 네, 네. 또.
씨 이십오.
아, 씨 이십오면, 어, 금속 가공?
어, 네, 맞아요. 금속 가공 씨 이십육.
<laughs> 아, 네. 아, 씨 십육이면은, 아, 전자부품 이런 거잖아요.
어, <laughs>
<laughs> 네. 아, 재밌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다 정확해요. 그렇게까지는 일단은 허가가 됐고요.
아. 아, 그렇구나.
그 외에, 그 외에 또 지금 현재 저희가 청약하고 매입 확약한 업체들 중에는 또 화장품 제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오, 네, 예.
물류 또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제조 업종 코드들은 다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추가로 변경 가능하니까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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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쭉 알아보니까요. 안성 하이랜드 산업단지 너무 장점이 많아요.
근데 너무 좋아요.
그러, 그런데 이거를 사진이나 뭐 지도로 보니까 이거 잘 와닿지가 않는데 다음에는 현장에 직접 가서 생생한 모습을 한번 담아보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현장 나가고 싶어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어, 우리 대표님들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자, 사장님, 대박 나세요!
네. 대박 나세요.